가이바시라라는 게 들어간대요. 혹시 이 가이바시라 한국에서도 쓰시는 분 계시지 않으신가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 가이바시라 하면은 조개 관자를 말합니다. 자, 이 가이바시라 단어 잠깐 볼게요. 이 가이까지가 조개 패자를 사용해서 어패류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뒤에 바시라는 뭐냐? 자, 바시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시라는 앞에 있는 조개라는 의미, 카이에 붙으면서 바시라가 됐지만 원래 발음은 하시라예요. 하시라인데 하시라의 의미는 기둥 주자를 사용해서 기둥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조개 관자의 생김새를 좀 생각해 보세요. 조개 껍질이 있고 그 먹을 수 있는 관자살이 이렇게 기둥처럼 딱 서 있잖아요. 그래서 가이바시라라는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기둥처럼 서 있는 조개라는 의미예요. 자, 외우기 쉽죠? 가이바시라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하시라라는 말을 들으면은 아, 가이바시라의 모양을 생각하면서 아,